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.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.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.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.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.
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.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 말씀입니다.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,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, 당신의 몸을 쳐서 그리스도께 복종시키십시오. 명예를 포기하고 모욕을 당하십시오. 경멸을 받고 어떠한 역경도 견뎌내십시오. 이 땅에서의 번영을 기대하는 것은 성도가 걸어가야 할 좁은 길이 아닙니다. 그럼에도 여전히 당신 자신을 주님보다 더 신뢰한다면 당신은 그 무엇도 감당해낼 수 없을 것입니다. 오직 그리스도만 신뢰하십시오. 그분의 십자가를 사랑하십시오. 그러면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을 입고 당신 자신뿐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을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. 굳센 믿음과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무장되어 더 이상 사탄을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. 오늘은 어떤 책을 읽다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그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. 밀림에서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이 계셨습니다. 그는 원주민을 고용하여서 파인애플 묘목을 심었습니다. 삼 년이 되어서 드디어 맛있는 파인애플을 거둘 수 있는 시기가 되었습니다. 그런데 파인애플이 익기가 무섭게 원주민들이 이 파인애플을 훔쳐가기 시작했습니다. 밀림의 법칙에는 나무를 심은 사람은 나무 열매를 따먹을 수 있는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가 이 열매의 주인이라고 여긴 것입니다. 선교사님은 이 고용된 원주민들에게 제발 파인애플을 따가지 말라고 요구했습니다.
자기가 운영하는 병원도 닫아보았고 또 그들에게 베풀던 호의도 이젠 더 이상 베풀지 않아 보기도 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끊임없이 그들이 갖고 있는 파인애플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. 선교사는 포기하지 않고 자기 권리를 끝까지 주장했지만 이 원주민과의 기나긴 싸움은 계속되었고 무려 팔 년 동안이나 싸움은 계속되었습니다. 선교사님은 할 수 없이 파인애플의 농장의 권리를 포기하고 하나님께 이 모든 권리를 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. 얼마 후에 원주민들이 선교사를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. 이제야 당신이 그리스도인이 되셨군요 라고 말입니다. 원주민은 그 이후로 다시는 파인애플을 훔쳐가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들은 하나님의 파인애플을 훔쳐간다는 사실이 두려워지기 시작했고 원주민들이 더 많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재미난 이야기를 통해서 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묵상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우리의 작은 권리, 작은 자존심, 작은 명예를 내려놓는 것, 그것이 참 우리에게는 힘들고 어려운 일임에는 분명합니다. 그러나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놀라운 더 큰 일을 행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. 우리가 십자가를 선택함으로 말미암아, 우리의 것을 내려놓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 그 십자가의 영광 앞에 우리의 그 작은 것을 한번 내려놓아 보면 어떨까요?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우리가 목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가 이 선교사님과 같습니다. 하나님, 팔 년 동안 원주민과 씨름을 한 것처럼 우리도 세상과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내 자존심과 내 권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줄다리기를 합니다. 그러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내려놓습니다. 주님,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는 작고 보잘것없는 것을 내려놓지만 그러나 한없는 하늘의 영광과 은혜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성도님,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